오늘은 마검포항 새벽 다섯 시 반에 출발해서 여섯 시에 도착했는데도 아이고 줄이 쫙 서 있어요. 영목항하고는 또 다르네요. 마검포항은 역시 주말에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월요일인데도 줄이 쫙쫙쫙. 마검포, 이 마검포항이 입에 안 열려서 마검포항에 왔는데 배 내리는 것만 해도 아휴 사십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단 채비를 여기서 해갖고 갈 건데 가지줄 채비, 일단 밑에 뽕돌 달고 애기, 애기는 저거 요거 하나 달 거예요.
오늘 비 예보 없었는데.
그러게, 오늘 비 예보가 없었는데 갑자기 여기 오니까 비가 오기 시작해요. 아, 웬 비가 이렇게 많이 와?
비 없었는데.
아니, 기상청은 뭐 하는겨? 지금 간조 시간이라 나갈 수도 없고 비도 오고, 비가 조금 오는 게 아니라 비는 많이 오고 바람도 좀 있고 구름 깊고. <laughs> 어째 그냥 집에서 쉴 걸 그랬나. 어, 오늘 날씨 좋다 그랬는데 이거 바닥이 닿는지 안 닿는지는 모르겠네.
감기가 여기 작다네.
아니, 어제 보니까 크, 아, 왔다. 컸는데? 어, 뭐가 왔는데? 아니, 이게 뽕돌 무게가 있어서. 아, 한참 올라오네.
또
아이고야.
땡기는데?
갑이다. 이거 여, 여기, 아유, 이게 뭐야. 어, 살. 요거에 붙었어. 어두운 거, 어두운 거에.
이게 떨어져 두 번이.
네, 살려. 왔어요. 아자! 아이고, 무겁다. 아이고, 엄청 땡기는데? 아, 와, 한참 올라.
오네. 아싸.
얼른 올려, 얼른 올려.
아이짜.
떨어져, 하나, 하나. 진통 쐈다. 가만. 야, 얼굴만 딱 떴어.
왔다요. 어, 쌍으로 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갑이다. 난 갑이고. 오, 갑. 저쪽으로, 저쪽으로. 오라이, 오라이. 어, 그대로, 그대로. 오라이. 아이고, 한 번 했네. 됐어, 됐어. 오늘은 시월 십오일 내물 마검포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가, 가의도?
가위도 지금.
가의도 뒤편 쪽에 섬에 조그만 섬 부근에 왔어요. 노을은 어제보다 훨씬 없는 편이고 뽕돌 너무 무겁게 담았나?
무거워?
어제, 어, 안 올려서. 아니야, 일단 써보자. 여기는 갑오징어 포인트라서 어제 여기서 갑오징어를 몇 마리 잡아서 오늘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어쩔런지. 아, 이거, 이거 무게가 너무 뽕돌이 무거워서.
나랑 걸렸어.
아, 그래?
걸렸네. 또 떨어졌네, 나는? 걸렸어, 또.
<laughs> 처음부터 너무 얽혔어요.
아, 넘어오겠다, 이거. 어, 아니, 됐어.
내가 너무 풀어줬나봐. 그치, 거기 딱.
응. 응, 힘인데?
응? 아이고, 아이고.
응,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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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수. 첫수 당첨. 아, 갑오징어.
<laughs> 나한테 빠진 게 그쪽 들고 왔네.
아유,
오 분 만에 일단 첫 수. 갑오징어는 뭐 느나 느나는 힘들겠지?
어제 그 섬에 누나 누나
그래? 그럼 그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 난 그 바꿔야
네, 저... 아이고야! 에이, 좀 작네요. 좀 작어.
좀 느려, 그.
아, 우와.
뭐야, 거기?
응? 안 보였어. 아, 보인다. 그렇지. 어휴, 그렇지. 아이고, 이제 도가 텄네. 아, 어, 온 거야. 걸린 거야. 어!
좋은 곳이야? 안 감겨?
어, 어.
감기는데?
아니야. 온 거야, 온 거야.
잠깐만.
온 거야.
바로, 그냥 벗고.
아이고. 감기긴 감겨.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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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붙으면 안 돼.
아, 아,
아우, 야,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놔봐, 살짝 놔봐. 지금 못 떨어져. 아우, 이거 배묵기로 저기서.
어떡하지? 어, 뭘로 뛰지?
놔둬봐. 아우, 그거 잡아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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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딱 때려.
어떡하지, 이거? 아, 오늘 저거를 내가 뜰채를 갖고 오시더라니까.
밑으로 들어갔는데.
아, 어떡하지?
풀어줘봐, 줄어. 다시 내려가겠지, 지금.
밑으로 들어가면 저기 한다 그러더라고.
아니, 가서 풀어줘.
응, 풀어졌어.
빨리 떠야 돼. 아, 맞다, 맞다, 가만있어. 또,
아, 또, 또 붙었다.
가만있어.
응. 조심해.
응. 가만있어.
엄청 큰데?
응, 가만있어.
어, 뭐가 없나?
떨어져.
떨어졌어?
풀어줘봐, 또.
풀렸어.
자.
알았어. 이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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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못 따라요. 야.
자, 어, 우와.
아이고.
갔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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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이거 어디다 넣지? 망 안 가져왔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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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그거.
여기다 놓을까?
아유, 그, 튀어나와.
여기, 여기, 여기 기어 나오려나?
거기다 넣어야 돼. 이거. 알았어. 어우. 야. 감사. 아우.
우와, 우와.
감사. 애기, 애기. 나, 애기.
손, 손, 손 조심. 이야.
애기를, 애기를 먼저 띄워.
이제, 자.
가볼까?
<laughs>
이것도 잡아줘, 그거를. 아니, 그거를. 이야, 씨.
어.
대박.
우와, <laughs> 완전 통쾌. 와, 엄청 커.
가볼까?
이거 엄청 큰 사이즈지?
야, 가, 거기다 놓고 물을 좀.
응, 응, 물을 넣어야지.
이야, 축하한다.
어, 드디어, 드디어 한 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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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우와, 우와. 이거, 이거 불 담아야지.
먼저. 야.
한 마리 더 해? <laughs> 욕심이지.
주는 대로 못 놀아.
맞아. 어, 아직도 막 가슴이 콩쾅콩쾅콩쾅 뛰어.
그러지 마, 신기한 건.
<laughs>
아니, 나는 갑오징어라서 얼마나.
아, 어, 이거 또, 또, 어, 또 문어다.
또 문어다. 그래, 잠깐만.
아니야, 저, 어, 문어는 아니면 갑오징어 큰 거구나. 우와.
가만있어 봐.
잠깐만요.
응, 사모. 문어 같은데?
이거 뭐지? 어, 잠깐만.
응.
어, 이거 뭐냐?
문어야, 문어.
잠깐만, 잠깐만.
또 문어, 문어. 가만있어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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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문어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일로, 일로. 가서.
어, 잠깐만. 우와, 잠깐만, 잠깐만.
알아.
우와, 우와! 서로 뜯어먹는다는데, 이거? 자, 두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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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붙는다. 가만있어.
어머, 이거 뭔 일이야?
어휴.
어머, 가서 이거, 여, 여기다 넣어도 되나?
너, 아유, 뭐 뜯어 먹. 그럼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으면 또,
또, 또, 가, 저 갑오징어 탈라잖아. 아니, 망이 없잖아. 양파망을 들고 다녀야 되잖아.
저거 줘. 야, 이거 웬일이니?
어머, 딱 느낌이 달라.
아유.
좀 망을 잡아. 아이고. 아이고, 씨.
야, 세상.
아, 여, 여기서 마나님이 지금 저 문어를 두 마리나 잡았어?
우와. 우와, 가만있어 봐. 이, 이, 요거, 요건 갑오징어인가? 가만있어. 요, 요것도 뭐지?
어, 야, 예, 예.
아, 요건 뭐야?
예.
갑이다, 갑이다.
아이고.
<laughs>
밥은 뭐,
갑오징어 느낌입니다.
어이구, 축하, 축하. 오늘 날이네.
그러게.
어야, 야, 비에다 쌌다.
아니. 우와. 아이, 떨어.
이거 뭔 날인데?
<laughs> 웃음이 절로 나와.
참, 놈들을 한 마리도 잡지.
그러니까 그것도 큰 거.
어,
응. 다른 사람 이렇게 유튜브에 잡는 거 보면은 그렇게 안 크던데. 가서 몸, 무게 달아봐야지, 문어. 나도 문어 뜯을 수 있다.
아니, 걸로 또 올라간다.
응, 아까 거기지.
어디로 가, 나가?
좀, 좀만 더 흘러갔다가 가자. 어, 여기 포기 못 하겠는데?
응?
여기 포기 못 하겠는데?
여기까지
그러게. 어, 저거, 저거 팔면 얼마지? <laughs> 나 이 팔 생각을 했냐? <laughs> 아니, 근데.
한 마리 이제 얘.
아, 아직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 뛰어. <laughs>
한 마리 더 잡으면 이제.
어, 나도 문어 잡을 줄 아는구나. 더 이상 나는 초보 낚시꾼이 아니야. <laughs>
응, 그래. 우리 맞네. 문어 두 마리 정도.
그래. 아우, 이제 이거 일 년, 일 년, 일 년짜리 감이야. 일 년, 자다가 누워서도 머리 천정에 문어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용왕님, 난 문어 밥이라도 주세요. 응?
바닥에 문어가 있을 것 같은 막 그 느낌 있잖아. 그, 막 설레임이 있네.
응?
또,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 바닥에,
그래서 또 낚시 오고 그러는 거야.
음,
혹시 사고 또.
음, 집중을, 바닥에 집중을 하게 되네.
아, 물어나네.
아니야, 가보, 조금만.
맞지? <laughs>
애기가
하도 큰 걸 잡아버려서 이제 애기가 애기처럼 느껴지지? 이거 하나 다 안 돼. 조금인가 봐.
또 빠져. 쭈꾸미 같은 거.
으아, 자식이 그냥 오자마자.
왜 이렇게 다 이놈들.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야. 아, 오, 오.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됐어. 여기까지 와봐, 여기까지 끌려가, 끌려가. 끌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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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가. 가자!
아까
내가 이쪽으로 왔는데 배가 그렇게 무는 바람에 그쪽으로 갔습니다요. 그러지 마세요, 너무.
어디 따라가서
치사하게 둘이서 하면서 영역 싸움해요?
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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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떨어지지 말아라. 아, 아, 나 왜 이러니? 아이씨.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안 왔어요. 제발. 아이고야. 새끼야 되겠습니다.
여기에만 붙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아싸, 다 한, 한 배, 한 배에서 나온 건가 봐. 전국으로 오거나는 걸어도 얘가 올라오고. 아이고! <laughs> 오랜만에 쭈꾸미 오늘 등수. 으아!